기존 의학에는 골관절염의 진행을 멈추거나 늦추는 입증된 치료법이 아직 없습니다. 영양 보충제인 글루코사민과 황산 콘드로이틴은 골관절염 통증으로 고통받는 일부 환자의 치료 대안으로 등장했습니다. 아마도 글루코사민과 황산 콘드로이틴 보충제의 가장 중요한 측면은 골관절염 통증의 근본 원인인 관절연골의 퇴화를 늦추거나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된다는 것입니다. 글루코사민과 황산 콘드로이틴 식이보충제도 기존 관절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관절염 통증과 염증을 치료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약물과 달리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 황산염 보충제는 부작용이 거의 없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글루코사민과 황산콘드로이틴 영양보충제는 모든 골관절염 환자에게 원하는 통증 완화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 기사가 작성되는 시점에서는 글루코사민과 황산콘드로이틴 복용의 이점과 위험이 확실하게 입증되지 않았으며 그 효과를 더 잘 이해하려면 장기적인 연구가 필요합니다. 골관절염은 관절 끝 부분의 연골이 닳아 노출된 뼈가 서로 마찰될 때 발생합니다. 이러한 퇴행성 과정은 관절의 과도한 마찰을 유발하여 운동 상실, 강직 및 관절 통증을 유발합니다. 골관절염은 중년 및 노년층에서 더 흔합니다. 증상은 등, 목, 손, 엉덩이, 무릎, 발의 가벼운 통증부터 매우 심한 통증까지 다양합니다. 퇴행성 골관절염이 허리에 발생하는 경우 척추의 후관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후관절 골관절염이라고 합니다. 목에 발생하는 경우 일반적으로 경추 골관절염이라고 합니다. 글루코사민과 황산콘드로이틴은 관절의 뼈 끝을 덮는 조직과 같은 인체의 결합 조직에서 자연적으로 발견됩니다. 글루코사민은 게, 바닷가재, 새우 껍질 등 동물 조직에서 추출되는 반면 황산콘드로이틴은 기관이나 상어 연골 등 동물 연골에서 발견됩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영양 보충제라고도 알려진 건강 보조식품으로 섭취됩니다. 글루코사민과 황산콘드로이틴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골관절염의 연골 변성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글루코사민 황산염은 연골 형성과 회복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일부 실험실 테스트에서는 글루코사민 황산염이 파손을 제한하고 연골 수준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어 관절 연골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글루코사민의 또 다른 형태인 글루코사민 염산염은 황산염 형태와 동일하게 효과적인 것으로 간주됩니다. 몸에 더 쉽게 흡수되며 글루코사민 황산염과 동일한 효과로 더 적은 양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황산 콘드로이틴은 연골의 탄력성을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단백질 분자의 일부이며 항염증 효과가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는 관절에 노출된 뼈가 서로 마찰할 때 발생하는 관절의 통증성 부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황산 콘드로이틴은 연골 분해를 늦추고 연골 성장을 회복시켜 관절을 더 잘 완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글루코사민과 황산콘드로이틴은 모든 골관절염 환자에게 충분한 통증 완화를 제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은 담당 의사의 지도하에 글루코사민과 황산콘드로이틴 영양보충제를 다른 비수술적 치료법과 함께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부프로펜, COX-2 억제제, 나프록센 및 기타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와 같은 항염증 특성을 갖는 진통제. 아세트아미노펜은 골관절염과 관련된 관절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글루코사민 및 황산콘드로이틴 영양보충제를 복용하면 일부 환자의 항염증제 또는 진통제 필요성이 줄어들 수 있는 반면 다른 환자는 통증 완화를 위해 다른 약물을 계속 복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스피린 치료를 받는 환자는 출혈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황산 콘드로이틴 보충제 복용을 피해야 합니다. 부드러운 스트레칭 운동은 유연성과 운동 범위를 유지하고 근육과 관절의 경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신체 활동을 하면 골관절염 통증이 완화된 후에도 전반적인 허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요법 또는 수영장에서 수행되는 특정 운동은 심각한 골관절염 통증이 있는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풀요법을 사용하면 관절이 물에 의해 부담을 덜게 되어 다른 유형의 운동보다 통증이 덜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부드러운 형태의 운동은 관절에 미치는 영향이 적은 유산소 운동 형태를 제공하는 elliptical machine이나 고정식 운동용 자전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경추 골관절염에 대한 견인과 수동 카이로프랙틱 또는 정골요법 도수치료는 골관절염의 만성 통증 및 기타 증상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작은 심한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견인을 고려하는 환자는 견인 장치를 올바르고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 항상 의사와 협력해야 합니다. 견인을 부적절하게 적용하면 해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가적인 비의학적 접근법이 있습니다. 침술, 요가 또는 태극권, active release technique, Graston Technique와 같은 기구 보조 연조직 기술, 근육 에너지 기술, 고유 감각 신경근 재활, 니모 방법, 마사지 등. 이러한 접근법은 일부 환자에게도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때때로 특정 환자에게는 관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휴식이나 체중 감량이 권장될 수 있습니다. 일부 환자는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관절 염증을 줄이기 위해 짧은 휴식 시간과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적절한 치료 과정은 환자마다 다르므로 의료 전문가의 감독을 받아야 합니다.
드문 경우 심한 골관절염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 척추 융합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골관절염은 일반적으로 여러 척추 수준에 영향을 미치고 다수준 융합은 일반적으로 권장되지 않기 때문에 융합 수술은 일반적으로 최적이 아닙니다.